헬스포유 오늘은 밸런스 앤 하모니의 제이슨 오 원장님을 자리에 모셨습니다. 어서 오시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연치료 한의사 제이슨 오입니다.
자연치료. 참 멋진
알고 있습니다.
네.
말이에요.
<laughs>
그쵸. 또 원장님 자체도 멋지시잖아요.
자연치료.
멋진 삶을 살고 계시고 족구왕.
어유, 감사합니다. 네네. 네.
그, 그리고 약간 이 핏 자체가 몸의 어떤 몸매 자체가 모델처럼 아주 진짜 되게 딱 건강함이 느껴지는 원장님이, 그러니까요.
그쵸. 맞아요. 어. 허리도 꼿꼿하시고.
네.
너무 부러워요, 원장님 진짜.
네.
예.
아, 저도 건강해야 그걸 이제 환자분들한테 나눠줄 수 있어서 샘플이 돼줘야죠, 제가.
아, 그거죠. 그럼요.
네네.
그래서 딱 그 수트 핏이 아주 멋있습니다.
우리도 좀 샘플이 되자.
아,
응?
우리도 좀 샘플이 되자고요.
난 포기했어요. 써니 씨예요. <laughs> 자, 어, 밸런스 앤 하모니, 하모니 앤 밸런스.
빠른 포기 좋아요.
오늘 저희 제이슨 오 원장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네.
오늘은 또 특별하게 오엑스 형식으로 해서 건강 상식을 전해주신다고 하시니까
네네.
맞아요.
우리가 그동안 좀 잘못 알고 있던 것들도 있을 수도 있고
네.
네.
여러 가지 한번 좀 확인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오엑스 퀴즈 정답을 모두 맞추신 분 중에 한 분을 뽑아서 무료 진료, 선생님께 무료 진료권을 주신다고.
아, 네. 언제든지요.
아, 진짜요?
네네.
네네네.
오, 좋네요.
그쵸?
근데 오늘 몇 개가 나올지도 모르는데 저희도 예,
네네네.
네.
굉장히 너무 많이 나올 것 같은데 문제가 서른두 개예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카톡이나 유튜브에 답을 맞춰, 남겨봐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엑스 퀴즈로 건강 상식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문제 뭘까요, 원장님?
네. 첫 번째 문제는 설명이 길지도 모르는 거지만, 그, 일단 여러분들이 식사를 하실 때 혹시 탄산음료를 곁들이시나요?
네. 가끔 뭐 고기 먹을 때, 뭐 떡볶이나
각 그럴 수 있죠.
네, 그, 네, 많이 탄산음료를 시키시기도 하고
치킨 먹을 때. 네.
네.
탄산수도 드시는 분들이 계신데
네.
네네.
그러면 문제는 소화가 안 되거나 과식했을 때 탄산음료를 마시면 소화에 도움이 된다.
음. 아, 퀴즈는 이겁니다.
네네.
아, O냐
오엑스.
오엑스예요.
X냐.
소화, 밥을 먹을 때 탄산음료를 마시면 소화에 도움이 된다.
네네.
맞다면 O, 틀리다면 X.
X. 네.
일단 느끼함을 잡아주니까 더 먹게 되니까 소화가 된다가 아닐까요?
네. 그 전에 왜 가스 활명수
네.
네네네.
있잖아요.
네.
소화에 도움이 되니까
네.
음.
그걸 먹기 먹기도 했는데 가스 활명수의 성분은 소화제가 들어가 있긴 하나
네. 네.
음.
많은 분들이 탄산 자체가 소화가 소화를 이롭게 한다고 잘못 알고 계세요. 일단 정답은 X고요.
X, 오, 다
아, 이- 아, 이렇게 시시하게
네.
맞추셨네요.
정답을 얘기하실 줄이야.
<laughs>
<laughs> 뭔가 드라마틱한 게 없었어.
그 일단 탄산을 어떻게 만드 탄산 음료를 어떻게 만드냐면 그 이산화탄소를 물에 녹여서 이온화 시킨 거거든요.
그러게요. 네. 네.
네.
근데 이 단점이 이산화탄소가 물에 녹으면서 산성화가 돼요.
음.
그러니까 pH 도수가 삼, 삼에서 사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강한 아주 강하진 않지만 산성을 띠기 때문에 위벽에 이게 스파클링, 부글부글 하는 부분이 위벽을 자극해서 위산 분비를 촉진시키기는 해요.
어, 네. 네. 네.
네.
소화에 도움되는 건 요거 하나뿐이에요.
소다가.
네네.
음.
네.
그런데 탄산 음료 자체는 거기에 설탕, 흰 설탕 많이 들어가고
네.
네.
감미료 들어가고 뭐 해갖고 안 좋은 것들이 들어가서 이게 혈당 수치도 너무나 올릴 뿐만 아니라 나중에는 오히려 그게 더부룩하게 만들어서 위염이나 이런 것들을 일으킬 수 있죠. 그리고 나쁜 균들한테 먹이가 될 수 있는 너무 좋은 조건이에요.
음.
어.
대신에 그 당분이나 이런 첨가제를 뺀 게 그냥 탄산수거든요.
네.
네.
그 요즘 보면 물을 탄산해서
맞아요. 스파클링 워터.
네.
예, 아무것도 타지 않고 물만 된 거지만,
네.
페리에 같은 거죠.
네,
네.
예.
그것도 성질은 산성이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위 벽을 어, 얇게 만들어내는, 예, 그래서 나중에
네.
어.
만성 위염이나 또는 그 부글부글 끓이니까 이게 치아에 닿으면
네.
예.
그 탄산 자체가 이빨을 마모시키거든요. 그 산성이.
스파클링 워터도요?
네.
음.
그래서 치아 스파클링 워터를 드시고 나서는, 물론 안 드시는 게 좋은데,
어.
네.
네.
드시고 나서는 입을 맹물로 헹구시는 게 훨씬 나아요.
<gasps> 어.
치아 건강을 위해서. 그럼 또 하나의 단점은 그 하부 괄약근, 그 위가 이렇게 내려가는 그 이렇게 죄는 괄약근의 그 근육의 강도를 느슨하게 만들어서 결국은 위산 역류를 시키는 원인이 되기도 하거든요.
네. 네. 여러 가지가 다 안, 그러니까 하나의 장점이 있을까 말까 하는데 나머지가 다 단점이네요, 어떻게
어.
네네. 그래서 자주
보면.
음.
탄산음료 드시는 분들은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네.
큰 일이 생깁니다.
아, 근데 사실은
어.
네.
이렇게 좀 소화 안 되고 그럴 때 콜라 하나 마시면은 뭔가 내려가, 내려가는 느낌이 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뭔가 맞아, 맞아.
네. 그래서
원장님.
밀가루 음식 같은 거 먹을 때.
현대인들은 위장 문제를 갖고 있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맞아요.
특히 동양인들이.
아. 예.
예.
탄산음료도 원인 중에 하나니까 좀 피하실 필요는 있어요.
네. 원장님은 그럼 아예 탄산음료 안 드세요?
네, 저는 제 치아도 중요하고 제
음.
그러면 뭐 피자, 햄버거, 떡볶이 이런 거 먹 드실 때는 어떻게 해요?
위도 중요하기 때문에. 음. 어, 저는 그거 주스로 대체를 하거나 저는 저는 이제 커피나 그냥 블랙커피 있잖아요.
주스로, 오렌지 주스로? 예.
원장님,
그런, 네.
어.
삶은 재밌으세요?
어, 저는 그게 습관화돼서 오히려 입맛이 변해 있어요.
<laughs> 아, 진짜요?
어
네네. 즐겁게
<laughs> 아, 근데
아.
먹고 있어요.
무슨 말씀인지 알 것 같아요. 이게 그 운동하시는 분들도
네네.
네.
네.
기름기 있는 음식 보면 약간 기겁하고 몸이 안 받아들인 것처럼
네. 네네.
그치. 그럴 수 있겠다.
여기에 이제 맞춰지신 거니까 몸은
네. 네.
어.
굉장히 건강해지시면서도
네. 안 좋은 음식에는 적대감이 먼저 생겨요.
아,
입맛도 안 땡기고.
어. 와 부럽다.
모나제인, 모나제인, 어, 콜라 매일 마시는데? 이렇게 <laughs> 보내주셨고요.
어떡해요.
네. 네.
그래, 케이티케이는 저한테 그래서 중성지방이 높은 거예요.
중성지방이 높아. <laughs>
네.
<laughs> 보내주셨고요. 알았어요, 알았어. 콜라 때, 콜라 때문이겠습니까?
뭐라도 높은 게 있으니 다행이다.
설마 다른 것들 더 많겠지요.
마라탕.
<laughs> 자, 첫 번째 문제는 그래서 X였습니다.
네. 네.
소다나 탄산음료는 소화에 도움이 되지 않고 오히려 건강에 해롭다.
네. X.
네네.
자, 두 번째 오엑스.
두 번째는 술 얘기 좀 해볼까요?
술.
술.
술 도수가 여러 종류의 술들이 많잖아요.
네.
그 중에 어, 제일 안 좋은 술은, 몸에 해로운 술은 맥주다.
아니다.
네.
술 여러 가지 뭐 보드카, 위스키, 소주, 맥주들이 있는데 굳이 여기서 가장 나쁜
네. 네.
안 좋은 술은 맥주다.
술을, 안 좋은 술, 건강에 안 좋은 술을 꼽으라면 맥주다.
네. 네.
저는 온 것 같습니다.
어? 어?
네, 이렇게 단언하는 거는 쉽진 않으나, 왜냐면 다 술이 장단점이 있잖아요.
네.
네.
그쵸.
어, 정답부터 말씀드리면 오입니다.
왜요?
하하.
예, 많은 분들이 맥주가 도수가 낮아서 괜찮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이게 도수, 술은 도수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음. 네.
음.
먹는 양이에요.
네.
아, 많이 먹게 되니까.
예, 맥주를 제일 많이 먹게 돼요. 다른 술보다.
아, 어.
사실 소주나 위스키나 이런 것들은 좀 샷잔이라든지 이렇게 작게들 마시는데
예. 네, 네네.
음.
맥주는 사실 용량이 좀
네,
맞아.
크잖아요.
네, 네,
오백 뭐 천 뭐 이렇게 먹
그래서 막 한 사람이 뭐 오백 씨씨를 몇 잔을 마시고
그치.
네.
이러니까 양이 많죠.
그 맥주는 곡물로 발효시켜서 만들잖아요.
아, 그래서. 예, 그래서 좋은 거 아니에요?
그래서 탄수화물 도수가 너무 많아서 많이 먹게 되면 당연히 뱃살 찌고 그다음에 성질도 성질이 되게 술 중에 찬 성질에 해당하기 때문에 복부를 차게 만들고
어. 음, 맞아. 그렇긴 하죠. 네.
맞아요.
그래서 오히려 뭐 살찌게 하는 주범뿐만 아니라 이게 통풍도 일으키는 건데
음.
음.
사실은 일 일 권장량 술 양으로 따지면 평균 소주잔 남자는 두 잔, 여자는 한 잔, 그다음에 육십오 세 이상은 반 잔.
네. 음.
<gasps> 맥주를요?
아니요, 그
아니, 그러니까 술, 술이라는 거
아, 술 양을.
소주잔 기준으로, 예, 소주잔
자체, 술이란 자체.
어.
기준으로 따지면, 소주 기준으로 따지면,
네. 음.
네네.
예, 그, 근데, 어, 그거를 또 삼 일 간격으로 드시는 거를 원래는 건강한 술 섭취로 추천을 하거든요.
그래요?
의학적으로는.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소주 두 잔을 드시는데 한번 그거 이상 드시지 마시고 드셨으면 삼 일 후에 또 그렇게 드셔도 되는데 그
음. 네, 네, 네.
어.
정도로 알코올이 몸에 안 좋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어
그 이상은 오히려 몸에 해, 해, 이제 해로우니까 특히 간 건강뿐만 아니라 안 좋게 되는데 그 맥주 자체는 성분 자체가
음. 네.
네.
그런 탄수화물뿐만 아니라 많아서 오히려 피해가 더 갈 수 있어요.
예. <gasps> 그
양 때문에.
샨정님, 내 뱃살의 주범이죠.
네.
크크크크크 보내셨고.
그래요. 아니, 안주 없이 먹으면 괜찮다고 하는데 그 아니에요?
언제적 얘기야, 그게.
응?
요즘 자기가 마시려고 이런 거 잘 검색 안 하거든요, 써니 씨가.
아니에요?
술 관련해서는.
알코올이 휘발성이 되게 크잖아요.
예.
알코올이잖아요.
예.
석유에서 정제된. 그런데 그게 빈속에 위벽을 직접 건드리면 위벽은 손상을 당하죠.
네.
그래서 위벽이 자꾸 얇아져요.
아.
아니, 그러면 맥주 그냥 한 잔 정도는 괜찮은 거
네. 네,
그러니까 한
아닙니까?
그럼요.
병 정
예.
그러니까 소주 두 잔 기준으로 따지면 맥주 한 잔 정도 되겠죠.
네.
그 정도는 괜찮은데 그렇게 안 드시니까.
네. 괜찮은데 넘어가면 안 된다.
네네.
음, 그러니까 한 잔 정도의 그냥 즐기시는 것까지는 그래도 괜찮겠지만, 어, 그것도 삼 일에 한 번 정도
음. 네네. 네.
음흠.
빨라도 여기 기억하시면 좋겠고.
적당히 드시는 술은 오히려, 오히려 혈액순환에 도움이 돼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네.
음.
예.
네. 적당히가 문제죠.
<laughs>
<laughs> 네.
모나제이, 모나제이님, 아이고 맥주도 좋아하는데.
기준이 없으니까. 아이고, 어떡해요.
까띠님은 맥주 마시면 가스가 차죠.
이거는 알러지라고 말씀해 주세요.
음, 라고도 보내주셨습니다. 그 알코올 알러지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시죠?
네네. 이미 네, 거기 위 벽의
체질적으로.
예.
민감도에 따라 달라지거든요. 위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아.
아, 어, 저도 알코올 알러지 있었으면 좋겠다.
네.
안 마시고 싶거든요, 저도.
뭐 많이 마 많이는 안 마시잖아요.
어, 예.
음.
근데 아예 안 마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럼 안 마시면 되지, 자기 의지로.
네. 네. 피하시면 돼요. 네.
사회생활 안 해봤죠?
네. <laughs>
<laughs> 자, 그래서 두 번째 문제도, 두 번째 문제 오였고요.
음음.
네네.
네. 세 번째.
세 번째 문제입니다.
네. 어, 세 번째는 감기에 걸렸을 때 바이타민 C, 비타민 C를 먹으면 회복에 도움이 된다.
네.
어?
오.
잠깐만, 이게 왜 질문이 나오지?
많은
어, 너무나도 당연하게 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질문이 나왔다는 것 자체가 의심스럽잖아.
오 아니야? 음. 그래?
네, 많은 분들이 비타민 C 감기
무조건
예.
대체제를 드시잖아요.
같이 먹는데 저도?
비타민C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죠.
네. 그 잘 낫던가요? <laughs> 네, 정답은 X입니다.
잘, 어,
예?
네, 정답.
에이, 잠깐만. 광고 듣고 돌아오겠습니다. <laughs> 원장님하고 얘기 좀 하고. 아니, 비타민C가 감기 났는데 도움이 안 된다고요?
어머.
피로 회복에 도움이 돼서 감기 났는데 도움 되는 거 아니에요, 원장님?
음.
네, 피로 회복은 그 구연산 신맛 때문에
네.
네.
도움이 어느 정도는 되는 건 돼요.
네.
네.
근데 감기 자체는 바이러스의 공격이잖아요.
네.
네.
바이러스에 감염된 거라 바이러스 치료제는 아니에요.
아, 아,
예.
음.
그리고 바이러스의 성질은 차갑거든요.
음.
차가운 바이러스예요.
음음.
그래서 내 몸에 감기가 영어로 콜드잖아요.
네.
예예.
차가운 기운이 들어온 건데 이거를 뜨겁게 해서 밀어내야 되거든요.
네.
그 밀어낸다는 얘기는 땅구멍을 열어서 뜨겁게 해서 땅구멍을 열어서 바이러스를 이렇게 발산시킨다고
예.
네, 예,
해요. 내보내야 되는데
어.
예.
그래서 땀 빼야 된다고 그러는
신맛인 비타민 C는 우리 신맛의 성질은 수렴하죠. 이렇게 쉬다
네.
음.
그래서 들여 마시잖아요.
들이마시구나.
음.
감기를 내보내야 되는데 들여 마시게 돼요.
들이마시는구나.
근데 매운맛은 우리가 매우면 하 하고 맵다고 내보내잖아요.
음. 네.
그럼 차라리 매운 걸 먹는 게 도움이 돼요?
매운맛이 나요. 그 전에는 왜 항간에 왜 소주에 고춧가루 타 먹는 얘기도
어. 왜, 왜? 예예예예.
아, 그 저는
나왔었잖아요.
네.
지금 그 얘기 나왔어요.
네.
청취자분도 소주에 고춧가루 감기에 아주 좋습 빠릅니다라고 하셨는데.
어어어.
네, 그게 이제 일리가 있는 부분이긴
<laughs>
아 진짜?
해요. 그래서 비타민 C로 치료한다기보다는 오히려 몸 매운맛의 음식들, 그게 제일 좋은 게 생강이거든요.
어.
생강은 뜨거우면서 매운맛이 있, 있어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비타민 C의 그 이렇게 기운을 살려주는 피로 회복을 비타민 C 대신에 꿀이 나요.
꿀이나
아, 근데 이게
네,
생강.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네, 네.
왜냐면 생강차를 마시면 몸이 열이 올라오는
데워주죠.
맞아.
네, 데워주죠.
기분이 느껴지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따뜻해지는데 비타민C는 그냥 비타민C일
네네.
어.
뿐이고,
네네.
충격이다.
그러니까 피로 회복에는 비타민C가 도움이 되지만 감기 걸리셨을 땐 생강차를 드셔라.
네. 네. 그래서 피로 회복이 되면서 감기까지 밀어낼 수 있는 그런 거는 이제 꿀하고 그다음에 매운맛인 생강하고 하나 더 추가한다면 계피죠.
네. 생강.
계피,
계피도 맵거든요.
계피.
예, 예, 그렇죠.
예, 맵고 뜨거워요.
네.
그래서 맵고 뜨거운 게 비타민 C보다는 더 낫다는 거예요.
아. 예. 그 차라리 비타민 C를 먹을 바에는 소주에 고춧가루를 타 마셔라.
네. 어, 네. 그거보다는 <laughs> 생강 꿀 계피가 더 낫긴 하나.
와, 충격이네요.
<laughs> 네.
꼭 수업 중에 선생님이 이렇게 정성스럽게
네.
아, 우린 좀 현실적인 걸 원하니까.
가르쳐주면 이상한 길로 새는 치-, 여기 지금 채팅방도 그래.
네, 네.
생강 맥주 마시면 될까요?
생강 맥주.
생강 맥주가 웬 말입니까?
맥주 안 좋다잖아요.
네, 네, 네.
차대잖아.
지금 이 생강 맥주 나올 타이밍이
음.
네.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
그러니까.
생강 소주가 낫죠, 따라리.
생강 소주가 났대요.
생강 소주.
아,
생강 소주래요. 생강
네.
원장님은 왜 그러시는 거예요 도대체?
소주.
생강 소주가 났다라는 건.
네.
저희가 참 전환의 말씀 지금 세 문제 풀었는데 십오 분이 지났습니다.
네. 어머나.
그래서 어, 잠시 전환의 말씀 듣고 돌아와서 또 준비된 퀴즈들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자, 오늘은 밸런스 앤 하모니의 제이슨 오 원장님과 함께 건강상식 오엑스 퀴즈로 함께하고 있는데요. 저 제이슨 오 원장님에게 상담받으실 분들 혹은 진료받기 원하신 분들은 일단 전화하셔서 예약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이일삼 오백에 칠사사칠, 이일삼 오백에 칠사사칠 번이고요. 오늘 퀴즈를 끝까지 잘 맞추신 분께는 한 분을 추첨해서 저희 원장님께서 무료로 진료를 봐주신다고 합니다.
아, 좋죠. 가서 물어보시고 다 물어보시고 내 체질은 어떤지 이런 거 다 물어보셔도 좋으니까.
그쵸.
샨정님, 저는 소주를 먹다 남으면 버리지 않습니다. 생강가루를 넣어서 생강주로 <laughs> 만들어서 먹어요.
뭐 요리할 때도 쓰신대요. 생선 요리할 때 너무 좋다고.
진짜 대단하십니다, 여러분들.
네.
가루는 어디서 사요? 이거 꿀팁이다 이거.
와. 뭐 생강을 직접, 제가 볼 때는 샨정님은 생강을 갖다 직접 아마 가루 만드실 것 같아요.
말려가지고.
예, 이분은 그러실 것 같아요, 진짜.
대단합니다.
뭐 이렇게 또 응용을 하자면 뭐
네네.
그쵸.
나, 뭐 좋은 거죠.
네.
예, 약주가 되는 거 아닙니까?
네, 좋죠.
이렇게 되면요.
네네, 그럼요. 네.
예, 그러니까요.
꿀팁이네요, 꿀팁.
저 생강소주 곧 판매한다는 얘기 들린다면 <laughs> 샨정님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오늘 건강상식 오엑스 퀴즈인데요. 네 번째 문제 주시죠.
네, 네 번째 문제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냉수를 마시면, 찬물이죠. 냉수를 마시면 노폐물 배출에 도움이 된다.
아, 이거는 뭐 전 너무, 이건 당연히 X죠.
X죠. 음, 이건 뭐 상식이죠.
차가운 물을 마신다라는 거잖아요, 지금.
네네네. 네.
냉수를 마시면 몸의 그 배출에 도움이 된다.
네. 네네.
음, 음, 음.
X.
X.
오, 네, 정답입니다. X입니다.
네.
아, 그런데 냉수를 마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어, 차가운 물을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긴, 하긴 저도 찬물을
네.
음, 아, 왜냐면
네.
자주 마시는 것 같아요.
목이 마르니까 시원한 거 느끼고
어, 맞아, 맞아.
네네.
싶으셔서. 예.
그런데 예를 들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찬물로 샤워하실 수 없잖아요.
못하죠, 못하죠.
그죠?
네.
위도 똑같죠.
음.
냉수가 들어가면 위가 이불 속에 따뜻하게 밤새도록 있다가
네.
네.
아침에 찬물 확 끼얹으면 싫어할 거예요.
음, 그쵸,
위장
음.
그쵸. 예.
자체가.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어, 물 한 잔을 드시긴 하는데 물 한 잔 드시기 전에 해야 할 일이 하나가 더 있어요.
뭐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건강을 위해서 해야 될 첫 번째 행위.
올리브오일? 아, 양치질.
아, 와이프한테 뽀뽀해주기. 사랑해?
예.
땡.
그 전에,
결혼을 안 해 봐 가지고.
그 전에 또 해요?
그 전에, 예, 그 전에,
그전에?
그 전에 뭐 해?
예,
기도?
그 전에 눈을 뜨잖아요.
<laughs> 회개.
아니요, 웃으셔야 돼요.
아.
아.
<laughs>
네, 입술 끝을 한 오 도 정도만 올려도 요거를 웃는 거로 간주를 하거든요.
아, 잠깐만.
하루를, 네.
어.
<laughs> 네.
아침에 그러면 일어나자마자 웃으라고요?
이렇게 웃어?
예, 웃고 하루를 시작해야죠.
<laughs>
<laughs>
웃고
해 보자, 해 보자,
네.
옆에 싹 보고 사랑해
해 보자. 음음. <laughs>
네.
뽀뽀하고, 아, 그리고 나서 따뜻한 물로 마셔라.
그러면서 좋죠. 이제 물 마시러 가는, 아니요, 물
음음. 따뜻한 물을.
<laughs>
마시러 가는데 그 물은 음양탕 물을 드시는 거예요.
음양탕. 아 대류차, 대류차.
예, 음양탕 물은 컵에다가
네.
네.
뜨거운 물 반을 붓고 나머지 찬물을 부으면 뜨거운 물과 찬물이 섞이는 대류 현상이 일어나거든요.
찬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대류 현상을 몸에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아.
아.
그 활동력이, 대류 현상 자체가 지금 위장도 깨울 뿐만 아니라 모든 장기를 아주 안전하고 활발하게 깨울 수가 있어요.
아니, 그게,
네.
네.
그게 효과가 있어요? 그냥 물일 것 같은데 몸에
그 건
네,
들어가면.
건강 정보에 많이 나와요, 그거.
드시는, 드시는 분들 피드백은 일단 소화가 잘 되고 변이 잘 나간다는 피드백이 첫 번째로 나와요.
음.
네, 장
아.
어.
활동이 이루어지니까, 그죠?
네네네.
음.
아, 그러면은
대류차.
음.
찬물과 따뜻한 물을 반반씩 섞으시고
음.
네.
그거를 이제 섭취하시는 게 오히려 건강에 장 운동에도 좋고 도움이
네. 네.
그러게요.
된다.
근데 이걸 실험을 거쳤는데 찬물을 먼저 붓는 것보다 뜨거운 물을 먼저 붓는 게 더 효과 있게 나왔어요. 대류 현상의 그 활동성이 달라져요.
아.
뜨거운 물을 먼저 붓고 그 위에다 찬물을 부어라.
네, 뜨거운 물은 성질이 위로 올라가고요.
네네네.
찬물은 내려가니까 섞이는 그 파워가
예, 예. 야,
음.
달라지는 거죠.
요런
과학적이다.
네.
디테일에 따라서
네네.
그니까요.
달라지는 건데,
네네.
네.
어, 썩소도 도움이 되나요?
썩소.
보내주셨고, 어, 썩소도
네, 도움 됩니다. 네.
썩소도 웃음은
도움이
<laughs>
웃음이니까.
된다.
네네.
예. 그놈의 뽀뽀 보내주셨고요. <laughs> 채팅방에.
애정결핍, 애정결핍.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찬물 마시면 구역질이 나는데 이건 정상인가요?
어머.
아니면 뭔가 잘못된 걸까요?
이거 왜 그러는 거예요?
아, 그,
찬물을 마시면 구역질이 난다. 너무 위에 강한 어떤 게 들어가서 그런가요?
네네. 네네네.
어.
위, 위가 이미 차가워진 상태예요. 위 자체가.
이미, 이미.
예, 그 다음에 딱딱해져 있을 가능성이 있는데,
아,
네.
그 정도면은 조금 치료를 받으셔야 되는
더 예민한. 아, 그
<gasps>
상황이에요. 네네.
정도면 위 치료 좀 받으시는 게.
그냥 놔뒀다가는 악화될 뿐이죠.
어머, 어머, 어머.
네네. 네.
아, 그러니까 지금부터라도 아침에
음.
어.
일어나셔서 찬물 드시지 마시고 아까
네네.
따뜻한 물.
그거, 네.
말씀드린 그거 뭐라 그랬죠? 아까 이름.
음양탕.
대류차.
음양탕.
어 음양탕.
네, 음양탕.
음양탕이에요. 그냥 물만 섞었는데도 음양탕이야.
음음음.
네네.
뜨거운 물 먼저, 차가운 물.
음.
이거 기억해.
이름이 음흉해 아주 그냥 음양탕.
음양. <laughs> 그렇게 좋아져요?
음양. <laughs> 근데 <laughs> 음양탕인데 이거를 드시고 그 다음에 위 치료도 한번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네네.
그죠?
먼저 음양탕부터 시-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
음.
그 위를
그렇군요.
네. 어 해 봐야지.
따뜻해져야, 위가 따뜻해져야 아마 그런 증상이 없을 것
음.
음 네.
같아요. 네.
어, <laughs> 다들, 다들 잘못 살고 계시네요. 모나제이님도 저는 아침에 얼음물 마시는데 건강하지 않은 걸로 보내주셨고, 아침엔 아이스 아메리카노죠 라고 또 반항하시는 분들이 생기셨는데, 자, 따뜻한 물 드시고 나서 커피
아메리카노.
그렇죠.
드시는 게 낫죠.
네네네.
그러니까.
네.
음양탕을 먼저 드시고 나서, 예, 뭐 레몬물을 드시던 커피를
나서 샤워하시고, 어,
든 찬물을 드시든.
드시던, 네.
<laughs>
딱 한 분만 애나장님만 "저는 양치한 후에 따뜻한 물을 마셔요." 양 애나장님만 잘하시고
음.
네.
계시네요.
자, 축하드리고요. 자, 어쨌든 그래서 정답은 X였고요.
예.
다섯 번째 문제 나갑니다.
네.
어, 그리고 눈 건강을 위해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화면을 좀 어둡게 보는 게 눈 건강에 도움이 된다.
네.
너무 환하면 강한 빛이 들어오니까.
어둡게?
아, 컴퓨터나 핸드폰을 할 때 불을 더 그 꺼두는 것이 눈 건강에,
네. 네네. 아니요, 화면 자체.
어 화면 자체
아, 화면 자체를,
예, 화면 자체가 너무, 네, 어두울수록 눈 건강에 좋다.
bright를 낮춰 놓는 거요?
너무 밝으면 너무
아니지.
네.
강한 빛이 들어오니까.
아, 그래서 화면 자체를 조금 더 화, 그
네. 어둡게.
어.
밝기를 좀 낮추는 게
네. 네. 눈 건강에
도움이 된다.
더 눈 건강에 도움이 된다.
도움이 된다. 네.
오.
핸드폰이나 모니터의 화면 밝기를 낮추는 게 눈 건강에 도움이 된다.
어. O 아니에요, O?
저는 올 것 같은데, 이거.
어 O.
네. 정답은 <laughs> X입니다.
네?
네.
화면 밝기를 그럼 더 환하게 해야 돼요?
왜요?
네. 환하게 해야 돼요. 왜냐면 너무 어둡잖아요.
예.
네.
그럼 우리 동공을 확장시켜요. 그래서 안에 있는
네.
아.
조리개를 확장시켜서 비를 더 받으려, 더 받게 하려고
예.
네.
쓸데없는 일을 시키는 거거든요.
아, 눈이 더 피로해지는구나.
자연스럽게 봐야 되니까. 네네. 그 더 정확히 얘기하면 눈 건강을 위해서는 어, 주위도 너무 어두우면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얘를 불을, 예, 불을 끈 상태에서 어둡게 한 상태에서 그 어두운 상태에서 화면을 또 너무 밝으면 안 되니까 더 어둡게 하는 경우가 있어요.
뭐 주위는 밝게 해야 되는 건 알 알죠. 어 그거 치명적이라고 하더 그러더라고요. 그쵸.
음.
그렇죠.
음.
불이 꺼진 상태에서 주위가 어두운 상태에서 내 화면도 어둡게 하면 이게 더블로 안 좋아져요.
네. 아, 그러니까 일단은 주위도 밝게 하시고 내가 보고 있는 기기의 화면도
네. 네네. 네네.
화면도 밝게 bright를
밝게 하셔라.
네네.
올려라.
네네. 네.
그래야 눈이 자연스럽게 그 빛을 받아들이는데, 아, 안 그러면 우리 저기
네네.
어.
눈 그렇잖아요. 좀 안 보이면 눈 이렇게 찡그리고 보고 있잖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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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네네.
약간.
네.
그러니까 눈이 더 일하게 된다.
네네. 그 사실은 저희가 어 옛날에 학교 다닐 때 공부는 책을 보는 그 거리도 가까웠고, 그다음에 요즘도 컴퓨터랑 셀 폰 보는 그게
음. 넓 이렇게 예.
가깝죠.
너무 많잖아요.
음 네.
네.
멀리 보는 일이 없잖아요.
네.
네.
그 눈 건강을 위해서는 이십, 이십, 이십 그 룰을 지키시면 좋거든요.
이십 센티.
네.
그게 뭐냐면 어 이십 분마다 이십 피트 떨어진 곳을 이십 초간 바라보는 거.
네. 네. 아,
좀 멀리 보라는 거죠. 그래서 이십 초간 바라봐서 눈이 가까운 데를 본다는 거는 활을 이렇게 당겨 놓는 거랑 똑같아요.
어.
눈 그
그
네.
근육 자체를.
안쪽에서 예 수정체를
네.
그거를 느슨하게 만들어주는 거를 이십 분 간격으로 해주시면 도움이 돼요.
음.
아.
아, 근데 이게 참 쉽지가 않잖아요.
맞아.
네, 네.
그래서 알람을 설정해 두시는 게 좋아요.
네, 네, 네.
그래요?
매 시간마다 이십 분마다 <laughs> 알람을 설정해 놔가지고 <laughs> 자, 이십 초 동안 멀리 한번 바라보고 그 다음에 다시 또 이렇게 화면
그러면서 멀리 바라보세요. 멍 때리세요.
네.
보시고.
음.
근데 이게 처음엔 하기 너무
네.
음.
힘들겠지만 요런 것들을 매일 지켜나가면 오 년이 지나고 십 년이 지나면 하셨던 분과 안 하셨던 분과의 차이는 많이 벌어지겠네요.
습관화가 되니까. 네. <gasps> 아 나중에
그렇죠. 네,
네.
소머즈 눈이 돼 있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와.
<laughs>
그리고 더 하나 팁을 알려드리면 눈 건강이 나빠지는 것 중에 가장 큰 원인 하나는 눈이 너무 메마르는 거거든요.
네.
음.
우리가 집중할 때 눈을 깜빡거리질 않아요.
안구건조.
네.
음.
그래서 눈을 깜빡거려야지만 눈물이 충분히 적셔지면서 이렇게 건강에 좋으니까 자주 깜빡거리셔야 돼요.
음. 그쵸. 네. 와, 이 문제에서 많은 분들이 탈락하셨습니다.
네.
채팅방에서는.
그럼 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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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떡해.
네.
의학, 유일하게 의학계에 지금 종사하고 계시는 케이티님만 맞히시고 나머지 분들은 사실은 다 저희랑 똑같이 오 이렇게 하셨는데 다 탈락이에요.
어, 진짜? 오.
이렇게 되면.
네.
케이티케이님은 통과.
네, 케이티케이님만 일단 통과 이렇게 됐습니다.
와. 단독 레이스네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오늘 마지막 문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오늘 오엑스 퀴즈 마지막 문제가 될 텐데요.
네. 당뇨병을 앓고 계시거나 또는 당뇨 예방을 위해서 과일을, 과일에 당분이 있으니까 과일은 될 수 있으면 피하는 게 좋다.
네. 네.
오!
X. 과일 나름 아닐까요?
네.
아니 근데 너무 과일 나름이라 그러면은 오엑스 할 수가 없지.
어. 아, 이거 어렵다.
<laughs>
X 같은데?
그쵸. 이 과일은 지금 모든 과일을 얘기하는 거니까, 그죠?
모든
네, 그래서
그러니까, 예.
과일이에요?
그러면, 예.
정답은, 정답은 당연히 X고요. 네.
맞췄다.
네. 어, 당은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포도당, 유당, 과당.
네.
그 포도당은 곡식에서 들어오는 과당이고, 아, 저 포도당 당분이고, 유당은 우유 제품에서 들어오는 거고, 유제품.
네. 네.
그 다음에 과일의 과당.
과당.
음.
과당하고 포도당하고 들어오는 기전이 달라요. 몸에 흡수되는 기전이. 그
음.
어.
포도당 자체는 복합 탄수화물에서 들어온 포도당은 오히려 몸의 에너지원이 되지만
네.
네.
단순 탄수화물, 전, 정제된 흰쌀이나 흰밀가루 이런 거로 들어온 당은 혈당 수치를 갑자기 확 올리거든요.
네. 네네.
흡수 속도가 빨라서.
어.
그쵸.
그 다음에 당, 과당은 오히려, 어, 근육에다가 저장됐다가 필요할 때 에너지원으로 쓰거든요.
네.
네.
그래서 과당은 오히려 당뇨를 치료해요.
과일이요, 그러면?
네, 과일에 있는 과당은.
오.
그런데 일부 과일은
예.
음.
과당하고 포도당을 같이 갖고 있어요. 과당만 있는 게 아니라.
음.
수, 수박 아니에요, 그게? 수박.
네, 수, 여름 과일이에요. 열대 과일.
그쵸? 어, 어.
여름.
수박, 참외,
예.
멜론.
파인애플, 맹고, 그 다음에 찬 알로에 이런 것들은 다 그렇게 갖고 있어서.
예. 두 가지 다 갖고 있으니까 이게
네네. 그래서 당뇨
어.
당뇨병을 계신 분들 안 하죠.
환자들은 무조건 피하셔야 되고요.
네,
그리고
음.
그것들은.
평상시에 당뇨 수치가 borderline에 계신 분들은 지금 요 여름 과일은 적당히 드시는 게 낫고, 아, 여기에 바나나가 빠졌네요.
네. 수박. 아.
음.
바나나도 혈당 수치가 확 올라와요.
네, 네, 그렇죠.
어머.
네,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절, 정 드시고 싶다 그러면 드시고 나서 그 바나나나 열대과일 드-, 당뇨병 환자는 아예 안 드시는 게 낫고요.
네.
네.
드신 다음에 일반 분들은 드신 다음에 바로 걸으셔야 돼요. 혈당 수치
음.
어.
스파이크가 바로 올라가지 않도록 식사하시자마자 한 십 분만 걸으시면 움직이시면 돼요.
맞아요. 음.
그러면 혈당은 어느 정도 조절이 가능해요.
떨어진다.
네.
이 혈당 스파이크가 요즘은 건강에 굉장히 그 가장 많이 떠오르고
맞아요. 화두죠, 화두.
네네.
있는 화두 중에 하나인데 이 혈당 스파이크를 잡아야 된다.
네네. 네. 네네.
음.
식사하시고 나서 그래서 한 십 분 정도만 걸으셔도 이 혈당 스파이크 잡는 데 굉장히 도움이
음. 네.
도움이 된다.
네네.
된다라는 이야기니까 어, 요즘은 근데 사실은 굉장히 편리해져서 집에서 앉아서 이렇게 그 다리 돌리는 그런 자전거 같은 것도 있고
네. 그럼요.
맞아.
네네.
이런 것들도 안 하는 것보단 도움 되는 거 아닙니까?
네네. 안 그러면 바닥에 나무 그 커, 커튼 봉 같은 거 또는 대나무 반 자른 거 이런 거 놔두고 그냥 맨발로 옆으로 걸으셔도 돼요.
그렇죠? 예. 예. 예.
티비 보시면서. 근데 그게
아.
어.
더 효, 그냥 걷는 것보다 훨씬 낫죠.
저 그거 효과 진짜 많이 봤어요.
지압, 지압.
음.
한국에 가면 예전에 그 공원, 동네 공원들 만들 때 보면 공원 바닥에 그 돌 같은 걸로
어
자전거.
해가지고
맨발로 맞아, 맞아, 맞아.
네네. 네.
맨발로 걷게 하는 거에서
네.
음.
여긴 신발과 양말을 벗고 걸으세요 했는데
네.
예.
진짜 돌들이에요. 근데 거기 걷고 나면 되게
네.
뭔가 어.
몸이 시원해지고 예, 가벼워지잖아요.
네. 네. 가벼워지죠. 네. 네. 네.
근데 엄청 아프고 걸을 때 엄청 아프던데.
그 발 지압이 그렇게 효과가 있다는 얘기인 거잖아요.
네, 모든 발에 그 전 장기 자극점들이 다 있거든요.
예.
예.
특히 심장도 엄지발가락 밑에 쪽에 있는데 자극하니까 피가 펌핑해서 올라오죠.
네.
그러니까 너무 좋죠. 네.
그 아마존 같은 데 가면 한국에서 파는 것처럼
어.
네.
마사지 혹은 지압 슬리퍼가 있어요,
네네네.
예.
원장님.
네.
그런 것도 그러면 좀
아유,
도움 돼요?
괜찮을까요?
그럼요. 예, 발바닥은
당장 사야지.
어 나도 사야 되겠다.
네.
<laughs>
네, 발바닥을 치료해주거나 자극해주는 거는 너무 좋은 건강 그 행위니까
어.
네.
음, 매일 빠지지 않고 하시면 좋죠. 네.
와.
어 신발 깔창을 아예 그걸로 바꾸면 어때요? 너무 과한가?
그 평, 그럼 과하죠.
과해요?
네.
대신 아치 서포터가 없는 신발이 깔창이면 괜찮아요. 그 아치 서포터를 해줘 버리면 예, 오히려 이 펌핑이 안 되니까 걸을 때.
어 그럼 그러면은 네. 예.
예, 그래서 그 가운데 튀어나온 깔창 있잖아요.
네.
네네네.
두꺼운 거.
아 그건 해 주는 안 좋아요?
그거는 안 좋은 거예요. 네, 안 좋은 거예요. 네.
음.
우리가 이 발바닥이 닿지, 이 발바닥 중앙이 걸을 때 닿지 않도록 만들어 놓은 게 스프링 작용이라 그걸
네.
네.
이용해야 되거든요.
네네.
근데 서포트를 해주면 그게 안 되니까 오히려 불리한 거예요.
음. 아 안 좋아요?
음.
네.
저 어쨌든 오늘 그래서 마지막 문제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도 과일은 드셔도 된다. 도움이 될 수 있는 과일들이 있는데 몇 과일들은 피하셔야 되는 것들이 있고 그건 여름 과일들이고 거의 주로.
네네. 네. 네.
그래도 여러분께서는 전문의와 또 원장님이나 또 전문의분들과 상담하셔서 여러분 또 체질에 맞는 게 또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좀 제너럴한 것만 오늘 말씀드린 거니까 기억하시면 좋겠고요. 자, 오늘 남는 건 아마존에서 마사지 슬리퍼, <laughs> 지압 슬리퍼를 하나 빨리 사야겠다.
지압
그 다음에 물 드실 때는 뜨거운 물과 찬물을 섞으셔서 아침에 드시는 게 굉장히 도움이
네. 음.
그리고 맥주보다는 생강소주가 낫다.
된다. <laughs> 그냥 안 마시는 걸로 하는 게 제일 좋겠고.
그리고 <laughs> 핸드폰은 브라이트로 올려놔라.
자, 오늘 밸런스 앤 하모니 제이슨 오 원장님과 함께 건강 상식들 재밌게 풀어봤습니다. 여러분들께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원장님께 진료받기 원하시는 분들 전화번호 안내해드립니다.
네, 이일삼 오백에 칠사사칠, 이일삼 오백에 칠사사칠 번입니다.
자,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원장님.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실 그런 거 보면 돈 안 들이고도 우리 건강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참 많은 건데, 예, 참, 예, 이래서 알고 알아야 되고 공부해야 되고, 눈 건강도 저희가 뭐 눈에 좋은 건강 제품 많이 먹기는 하는데 이렇게 좀 중간에 자꾸 먼데 좀 바라봐 주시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이거 하느냐 안 하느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
맞네요. 이래서 알아야 돼요. 공부해야 돼요. 네. 그쵸. 이십 이십 법칙. 맞아요.
해야 돼, 하면 계속 하다 보면은 분명히 시간이 지나면 차이가 많이 벌어질 텐데 그거 못 하고 있으니까.
해야 효과를 볼 수 있는 거니까. 네. 그럼 지금도 합시다. 이십 초 멀리 보기.
<laughs> 써니 씨 걱정하지 마요.
이십 초 동안.
전 늘 써니 씨 안 보고 딴 데 멀리 보고 있으니까.
아, 그래서 그런 거였구나.
아, don't worry. 예, don't worry.
<laughs> 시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면 오케이.
예. 잠시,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돌아오겠습니다.